와, 두 개나 흔들었어? 미션도 <laughs> 뭐 찐빼기도 아니고.
단.
구먹는 사람 이겨요.
더욱 강력해진 보너스.
떠먹기인가 본데. 9!
비사문강.
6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제발 9!
자, 흔들었습니다.
흔들어 봅시다. 이야!
티 한 장씩 선물해주세요. 즐거움이 두 배입니다. 스톱! 지금 바로 계산하세요.
아이고, 무섭다.
뭐가 급하다고 비를? 뭐가 급하다고 비를 말이야.
죄송. 수류탄.
놀라셨죠? 폭탄.
와, 비 먹었으면 나는데.
삼각. 이렇게 두고.
싸도 먹을까?
자, 목쓰리고. 고스톱 쳐다닙니다.
어?
조금만 먹지 뭐.
더욱 강력해진 티 한 장씩 선물해주세요.
야, 너무해.
즐거움이 두 배입니다.
아이나이 원.
그게 살리냐? 고도리도,
ARS로 흔들 예약해주세요.
아, 일단 피를 뺏어요. 벗어났잖아.
드라마지 원고.
잘 먹겠습니다.
노다지를 너무 밀어줬음. 비싸.
채널
강박이잖아!
방황 광 하나도 스톱! 지금 바로 계산하세요.
미션 진빼기가 하나도 없지요? 크림이 낫지요?
더욱 강력해진 폭탄 지금 받아보세요.
박트자. 박트기, 박트기, 박박박.
아이고, 이거 참.
지긋지긋한 뻥!
저 7 뭐야? 저 7 수상해. 7! 그렇죠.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스탑. 여기까지.
뭘 해야 될까요?
신맞고의 즐거움 쪽입니다.
미션이라도 어떻게 저렇게, 이렇게.
스탑. 여기까지. 아이고, 이거 참.
티 한 잔씩 선물해주세요.
야!
여유롭죠?
아, 이거 무조건 빨리 보도를 가야 되겠다. 방법이 없다.
세상에 고돌이.
아, 야! 기다려, 기다려. 안 돼! 안 돼요!
삼광, 스톱! 지금 바로 계산하세요.
아, 굴을 먼저 먹고 7을 먹었어야 되나 보다. 되게 신중해지네. 머니가 없으니까 되게 신중해지네. 야! 너무해! 너무해.
감사합니다.
난리 났는데?
아이고, 이거 참.
난리 났네.
폭탄, 지금 받아보세요.
따닥 놓치고.
자, 3광.
야, 노더지가 살았네. 미션.
스탑. 여기까지.
와, 일 갔어요.
죄송.
갑자기 할 말이 없어지네? <laughs> 없어지네? 대줄 것도 없고. 성남까지. 와.
깔끔하게 차단.
고급스러운 구성 드라마의 원고.
안 붙으면 돼! 야!
이게 바로 소화기
잠깐만, 제 9 없으면 고박인데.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독해드립니다.
이쁜 패 같으면서도 슬픈? 와, 이 와중에.
티 한 잔씩 선물해주세요. 즐거움이 두 배입니다.
죄송.
일단 미션은 뺐는데.
어머, 이런. 신맞고의 즐거움 쪽입니다.
6, 6, 6, 6!
피가 하나 더! 총 2장! 드라마의 원고.
멍 따시겠다고?
기운의 비삼광.
또 하나의 구성 두 곡.
바꿔야 돼요.
기회.
똥! 아, 창문 열어놨더니 엄청 시끄럽죠.
아이고, 이거 어쩌나.
미션 깨졌고,
죄송.
미션 했고,
입니다.
뭐 상대방이 날 건 없죠?
고고! 자, 없으리고.
선이야.
고고. 야, 시원하게 찬다.
상대방 올인 도전! 도전, 도전.
아이,
야! <laughs> 야! 자뻑이긴 하지만
티 한 잔씩 선물해주세요. 즐거움이 두 배입니다.
고돌이는 어차피 내 것이 아니었다.
더욱 강력해진 보너스.
잘 먹겠습니다. 단. 빛나는구나. 삼광.
내가 낫지롱.
스탑. 여기까지.
와, 비를요. 이왕이면 강을 한 개 들고 있었어야 되는데 강이 하나도 없습니다만.
아이고야, 어쩌나.
티 한 잔씩 선물해주세요. 즐거움이 두 배입니다.
강이 없쥬?
자, 흔들었습니다.
깼쥬? 멍따? 파리센터 싸!
지긋지긋한 뻥!
오, 다행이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깨끗했네.
채널 고정! 정말 저렴한 가격에 스톱해드립니다.
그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깨고 갑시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파리! 아! 아, 미션이었는데.
티 한 잔씩 선물해주세요.
슬프다.
즐거움.
수류탄.
2P, 2P. 쎄! 봤지, 봤지, 봤지?
깨끗하게 흔들었구나.
봤지, 봤지, 봤지? 야, 쿠사 다 버려. 아니요! 잠깐만! <laughs> 거기서 구가 나오면 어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스톱해드립니다.
미션 깨졌고.
더욱 강력해진 보너스.
비 먹고 싶다.
사랑해요, 폭탄.
비 먹고 싶다.
더욱 강력해진 보너스.
아니야.
어머, 이런.
저지리하기 있기 없기.
하나만 드리는 게 아니죠. 더 드리겠습니다.
고.
스톱! 지금 바로 계산하세요.
이게 아다리가 맞으면 한 방에 뭐 20억, 30억도 나오는데 또 안 맞을 때는 백방도 복불복이야, 복불복.
죄송.
잘하는 짓이다. 와, 미션 써줬어요. 근데 이거 어쩔? 미쳤나봐. 이해할 수 없네. 그걸 왜 먹고 쌌어? 야! 큰일이다. 뭔 생각 갖고 치는지 모르겠네. 아, 제발, 미션만은. 6배는 아닌 것 같아.
3번.
더욱 강력해진 보너스.
스톱이겠다. 고라고?
원도죠.
8! 스톱이죠?
정말 저렴한 가격에 스톱해드립니다.
갑자기 쿠사요?
더욱 강력해진 보너스.
죄송.
했네.
3종 세트 정말 인기 많습니다.
했네, 했네. 뭐야. 나랑 너무 맞들고 있는 거 아니야?
채널 고정!
아, 박텄네?
조금만 먹지 뭐.
티 한 장씩 선물해주세요. 즐거움이 두 배입니다.
아이고, 이거 참. 예.
어머, 저 오토바이 어쩔. 어쩔, 어쩔.
ARS로 흔들 예약해주세요.
광이에요. 와, 청단도.
4광 2페이지 원고.
에이, 이것도 올인입니까? 쏴라, 제발.
본격적인 고 시즌이죠.
아주 힘이 펄펄 넘치는데? <laughs> 어? 아!
만나보기 힘드셨던 5광.